안녕하십니까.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청년 최고위원 기호 3번 경기도당 청년위원장 강민수입니다. 저는 이번에 진정한 보수 우리공화당의 청년위원회에 도전합니다. 저는 우리공화당에 입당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려서부터 박정희 대통령과 함께 5.16 혁명을 하신 할아버지로부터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6.25 전쟁 후 세계 최고의 빈국에서 5.16 혁명 후 몇 차례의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거치면서 100억 불 수출의 목표를 달성하였고, 그 기반이 지금 세계 10대 무역국이라는 대한민국의 위치를 만들었습니다. 지금의 좌파 독재 문재인 정부에서도 박정희 대통령의 공은 어느 누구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산업화와 민주화를 겪으며 지금에 이르기까지 고난과 역경을 마다하고 몸으로 싸우신 우리 아버지, 어머니, 당원 동지 여러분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60년대 그 지독한 가난 속에서도 밝은 내일을 향해 앞만 보고 달려오신 분들이 바로 지금 우리 공화당의 존경하는 아버지, 어머니, 당원 동지 여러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2020년에는 탄핵에 맞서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맞서 최전방에서 싸우고 계십니다. 결국 정의는 승리하고 진실은 밝혀집니다. 여기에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이 진정한 영웅이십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신 우리 부모 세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고마움을 모르는 많은 젊은 세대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만들어진 대한민국인지 모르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6.25가 몇 년에 일어난지도 모르고 1차 연평해전이 언제 일어난지는 숨기면서 6.15 평화선언만 외쳐대고 있습니다. 며칠 있으면 6.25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은 6.25 기념일마다 부르던 노래가 있습니다. 저는 초중고 10년 세월을 김대중, 노무현 정부 하에서 공부하며 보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세대는 부르지 못한 노래가 있습니다. 그 노래의 가사가 바뀐 것은 다 알고 계신가요? 김대중, 노무현 정부는 이 곡을 10년간 금지곡으로 지정하고 가사까지도 바꿔놓았습니다. 조국을 원수들이 짓밟아오던 날을 어찌 잊으리 라는 가사는 북한의 남침 내용은 빠져버리고 남북한이 서로 총칼을 들이대게 됐다로 바뀌었고, 오랑캐를 쳐부수자는 가사는 6.25 전쟁의 책임이 북한이 아니라 외세에 있고 민족의 공적과 싸워 통일을 이루자는 내용으로 바뀌었습니다.
민족의 공적이 누구입니까? 바로 북한 아닙니까? 종북 좌파들의 영악함은 대단합니다. 전교조를 통해서 학생들을 서서히 세뇌시키고 수십 년을 불러온 노래를 개사하면서 역사는 조금씩 조금씩 왜곡되어 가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왜곡된 역사로 세뇌되어 가고 있고 자라나서 요소 요소로 퍼져나갑니다. 끔찍합니다. 어떻게 만든 지금의 대한민국입니까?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께서 피땀 어린 헌신과 노력으로 만들어진 대한민국이 지금 총체적 위기에 빠졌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보수 정권이 끝나고 현 정권이 들어섰습니다. 우리는 3년 동안 많은 실정을 봐왔습니다. 시대가 변화했음에도 불구하고 30, 40년 전 민주화 운동을 하던 획일화된 생각과 사상으로 현실 정치의 무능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국 사태 등 진보 인사들의 내로남불식 행태들이 끊임없이 터지고 있습니다. 정권을 잡은 좌파는 어느덧 기득권을 가진 진보가 되고 좌파 내에 또 다른 좌파가 생겨납니다. 역사는 그렇게 반복됩니다. 우리는 분열되는 좌파를 이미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좌파들은 세뇌에 의하여 획일화된 뇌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일사불란하게 투쟁하고 선동하는 데에는 탁월한 능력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촛불혁명이라는 이름하에 정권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국가 운영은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지식과 경험이 필요한 국가 운영에서는 한 사람과 같은 획일화된 생각으로는 잘 하려 해도 잘 할 수 없습니다. 무능합니다. 사고밖에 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노무현 정권의 실패를 보았고 지금 문재인 정부의 실패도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 현 정부의 실정에도 불구하고 보수는 선거에서 상상할 수도 없는 참패를 당했고 북한은 보란듯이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하고 그들이 말하는 국가의 존엄인 대한민국의 대통령에 대하여 몰상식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건물 폭파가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 임기 3년 동안 그렇게 공들인 국민 절반이 반대한 문재인 대통령의 평화를 위한 남북 정책을 한 번에 폭파시켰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폭파로 국민들이 실망과 배신감이 클 것이라고. 이런 북한과 무슨 대화요? 무슨 평화를 논하겠습니까?
대북전단이 폭파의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연락소를 폭파했다면 더 근본적인 원인은 북한의 비핵화, 인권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북한을 향해 우리 정부는 무엇을 폭파해야 합니까? 또 인내해야 합니까? 지금은 억지와 응징이 필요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대북정책 원로라는 분들이 모든 것이 미국 책임이라 하며 추진한다는 대북전단 살포방지법이 북한을 위해 대한민국이 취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까? 이게 응징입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도 더불어민주당의 독주를 미래통합당은 견제조차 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보면서 보수 재기를 위해서는 진정한 보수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 공화당이 일어나야 합니다. 과정은 힘들겠지만 좋은 보수를 위해 힘을 키우고 확장해 나가야 합니다. 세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수는 20, 30대들에게 외면받고 있습니다. 40, 50대는 예전의 40, 50대가 아닙니다. 좋은 진보 좌파도 아닌 친북 종북 좌파에 의해 대한민국의 보수 세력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20, 30대가 보수가 아닌 진보를 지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진보 세력은 좋은 진보 세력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20, 30대가 진보보다 보수를 선택하고 보수를 외면한 40, 50대가 보수를 선택하려면 우리 공화당이 좋은 보수가 되어야 합니다. 좋은 보수만이 진보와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미래통합당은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대한민국의 유일한 보수 정통 정당입니다. 여러 당원 동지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청년이 앞장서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미스터 트롯 좋아하시죠? 전 국민이 트롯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나오는 TV 시청률이 30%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지금은 20, 30대가 트롯을 부르고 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우리 공화당의 미스터 트롯이 되겠습니다. 20, 30대가 믿고 좋아하는 정당 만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구해내고 재도약을 위해서는 청년의 힘이 필요합니다. 부모 세대가 이루었던 대한민국을 위해 이제는 우리 청년이 다시 뛰고 그 역할을 하겠습니다. 청년이 믿을 수 있는 정당, 청년이 입당할 수 있는 정당을 만들기 위해 뛰어보겠습니다.
저를 우리 공화당의 청년 최고위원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당을 위한 헌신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옆에 저희 조부님이 계셨듯이 앞으로 당을 이끌어 나갈 조원진 대표님을 옆에 제가 저 강민수가 지키고 열심히 보좌하여 우리 공화당의 진짜 보수를 발전시키는데 최선을 다하고 우리 부모님 세대가 만들어 놓은 대한민국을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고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하는데 밑거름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청년 최고위원 후보 강민수. 제가 준비해온 말은 지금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제가 밖에서 본 우리 공화당의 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많은 분들께서 열심히 투쟁하고 계시겠지만 진보 좌파들의 나쁜 선동으로 인하여서 저조차도 밖에서 어른들께서 돈을 받으면서 행사를 하신다 이렇게 많이 접했었는데 제가 실제로 본 모습은 그게 아니었거든요. 사비를 써가면서 어른들께서 나라를 위해서 나서는 모습이 정말 안타까웠고 제가 왜 이런 현실을 이렇게까지 깨닫지 못했을까, 너무 늦게 깨달은 게 너무 죄송스럽고 한스럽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제 알려져야 합니다. 밖에 이제 더 이상 너무 벽을 치지 말고 여러분들이 하는 행동이 밖에 알려져야 합니다. 왜냐면 밖에 진보들이 너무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안 좋은 말을 하고 폄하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나서서 우리 공화당의 이미지를 바꿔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 긴장하고 떨려서 말을 잘 못하겠네요. 여러분들 앞에 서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3번 강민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